할렐루야. 이 복되고 이 거룩한 금요일 아침에 우리의 주인 하나님께서 임하여 주셔서 영원한 생명과 복과 은혜를 내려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용이 옛 뱀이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 그 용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싸울 때 패배하고, 그리고 이 땅에 내려와서 그 여자와 싸울 때에도 하나님이 그 여자를 도우시고 독수리 날개를 주심으로써 용이 또 패하고 분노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용이 안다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최후의 전쟁을 여자의 후손들과 벌이기 위해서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다. 그렇게 2장 17절 마지막 부분까지 우리가 어제 살폈습니다. 이제 최후의 일격을 남겨놓고 크게 분노한 용이 여자의 후손들을 대적하고 멸망시키려고 그의 대리자를 불러오는 장면입니다. 짐승이라고 하죠. 오늘 본문 1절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그랬어요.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랬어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12장 3절 중간에 보면요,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그랬습니다. 12장 3절 보면 머리가 일곱이요 뿌리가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모습이 거의 똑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같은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은 성경에서 요한복음 10장 30절에서 하나이니라 한 것처럼, 그리고 여자와 여자가 낳은 아들이 그 운명과 생사를 함께하는 것처럼 이 용과 짐승도 같은 본성을 가지고 연합된 존재로서 같은 목적을 가지고 긴밀하게 하나 되어서 연결된 존재들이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용은 하늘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를 찬탈하려고 했던 그런 사탄이고, 짐승은 땅에서 마땅히 예수 그리스도께 경배 드려야 할 모든 백성들의 마음을 위협하고 사로잡고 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과 자리를 찬탈하려고 하는 세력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열 왕관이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여러 관을 쓰셨다고 또 요한계시록 19장에 나와 있는데, 관을 쓰고 있다는 것은 통치와 다스리는 권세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만이 만유의 주가 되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통치자가 되십니다. 그 통치를 알고 그 말씀을 따르는 자들을 성도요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지금도 성도들을 주장하고 계시고 인도하시고 그리고 다스려 주십니다. 우리는 그 다스림을 받아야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을 보면 용이 항상 누구를 모방합니까? 우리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모방하고 흉내내는 존재로 드러나고 있는 것이. 그가 열 왕관을 쓰면서 그도 통치와 권세와 지배력을 땅에 있는 땅에 속한 사람들에게 행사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2절 말씀 보시죠. 읽겠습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에서 역사하는 영이라 그랬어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바로 사탄을 얘기합니다. 지금 불순종하는 아들들 가운데에서 역사하는 영이라고 그랬습니다. 그가 갖고 있는 이 속임과 거짓으로, 그리고 죽음의 권세를 가지고 협박을 하면서 자신의 종노릇하게 만들고 죄의 지배를 받도록 만드는 이 역사하는 영을 사탄이라고 하고, 또 예수님은 사탄을 세상의 임금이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그의 지배력을 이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행사하여서 세상을 따르게 만들고 자신에게 굴복하게 만들고 자신을 예배하게 만드는 그런 자이죠. 그는 역사하는 영으로서 지배력을 행사하지만 그의 대리자가 되는 짐승은 마찬가지로 그의 지배력을 똑같은 본성을 가지고 행사할 때 보이는 권세로서 그 일을 행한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7장 24절 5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열 뿔은 그 나라에서 일어날 열 왕이요 그 후에 또 하나가 일어나리니 그는 먼저 있던 자들과 다르고 또 새 왕을 복종시킬 것이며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 바 되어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리라. 아멘. 짐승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 열 뿔은 이제 장차 나타나게 될 세상 권세를 가진 열 왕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탄은 역사하는 영으로서 짐승에게 권세를 주는데 그 짐승은 보이는 사탄의 대리자로서 세상 권세를 지니고 있는 열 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로마의 황제들을 우리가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많은 주의 백성들을 죽이고 교회를 망하게 하는 그런 일들을 했습니까? 그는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일컬음 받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이름 안에 데오스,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집어넣었어요. 도미티안 황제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그를 부를 때 우리 주요 하나님 이렇게 그 자신의 이름을 부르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제사를 드리라고 명했습니다. 우리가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대한 말씀들을 2장, 3장에서 살폈을 때 버가모라는 도시는 최초의 황제를 숭배하는 신전을 만들었던 도시입니다. 그 도시를 통해서 각 여러 도시들의 황제를 숭배하는 그런 신전을 만들었던 것이죠. 이와 같이 자신의 지배력을 행사하면서 그 끝간데 없는 세상 권세와 힘을 가지고서 그 높아진 마음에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 머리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이 있어서 자기 마음대로 권세를 부리면서 교회를 짓밟고 하나님의 그 영광과 그리스도의 보좌를 빼앗으려고 하는 그러한 세상 권세자들, 군왕들을 짐승들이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다니엘 7장 25절 보니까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하여 이렇게 얘기했죠. 그들은 그들의 눈에는 가장 눈에 가식 같은 존재들이 자신에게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자들입니다.
자신에게 복종을 하면 평화를 주고 자신에게 예배와 경배를 드리지 아니하면 핍박을 가하고 그들을 죽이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그랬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신앙의 질서와 체계와 예배를 그들이 다 바꾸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믿음을 무너뜨리려고 그들이 만든다는 것이. 여러분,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교회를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얼마나 세상에 많은 그런 시도들이 성도들의 마음을 미혹하고 때로는 억누르고 또 위협하고 또 유혹을 하는지. 이 세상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을 우리는 주일에 예배하고 또 절기 때 예배를 드리죠. 그때를 정확하게 우리는 지킵니다. 근데 세상은 그 날을 그저 노는 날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사람들이 추수감사주일을 기다리겠습니까? 아니면 블랙 프라이데이를 기다리겠습니까? 그 때를 바꿔버리는 거예요. 마음에 있는 양심과 법을 고치게 만드는 것이. 거룩한 성탄절을 그저 환락과 탐심의 날로 그들이 바꿔버리는 것이. 교회를 다니는 성도라 이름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그 마음속에 이미 세상 풍조를 따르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못하게 된 사람들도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보이지 않는 역사하는 영의 권세를 받아서 이 세상은 그리고 짐승은 성도들이 온전하게 예배하지 못하도록 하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과연 누구를 바라봐야 될 것인가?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이 믿음을 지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독수리 날개로 우리를 품어주시고 그 날개 위로 업어서 이 땅을 지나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구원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온전히 예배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다니엘서 7장 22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위하여 원한을 풀어주셨고 때가 이르매 성도들이 나라를 얻었더라. 아멘. 그랬어요. 우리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인 것이에요. 우리는 그 하나님만 섬기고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이 이 땅을 신원하여 주시고 성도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원한을 풀어주실 때가 이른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만드시고 예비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얻고 최후 승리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 그 짐승의 모습이 어떠한가? 2절 말씀, 본문 2절 읽겠습니다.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이 짐승의 모습이, 그 형상이 다니엘 7장에 나오는 그 짐승들의 형상을 조합해 놓은 그 모습과 같아요. 참 포악한, 무서운 그런 짐승들의 형상을 갖고 있죠. 표범과 같이 비슷하다 그랬습니다. 아주 그 빠른 그리고 포악한 무자비한 표범과 비슷하고, 그리고 그 발은 곰의 발 같아서 교회를 짓밟는 그런 세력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여러분 그 대적들을 사자로 그렇게 묘사하고 그리는 본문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두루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고 있는 우는 사자와 같은 그 모습. 그래서 그 성난 이빨을 드러내고 교회와 성도와 그 믿음을 해치는 강철 같은 일을 가졌다고 또 예언되고 있습니다. 그 모든 권세와 능력이 용으로부터 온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 3절을 이어서 볼까요? 3절 읽겠습니다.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그랬어요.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이것이 짐승이 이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배를 받는다, 경배를 받는다 하는 그 의미입니다. 그런데 무엇을 보았습니까? 머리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것을 보고서 놀랍게 여겼다는 것이. 여러분, 여기서 상하여라는 단어, 상하여라는 단어는요, 어디에 나오느냐면 요한계시록 5장 6절에 이 단어가 나와요. 요한이 무엇을 보는데 한 어린 양을 보았어요. 그 한 어린 양이 어떤 모습이냐면 일찍이 죽임 당한 것 같더라, 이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때 많이 살폈죠. 일찍이 죽임 당한 그 단어와 여기에 나오는 상하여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지금 이 짐승이 누구를 또한 모방하고 흉내내고 있습니까?
일찍이 죽임당한 어린 양을 흉내내고 있는 것이. 그런데 그 머리가, 그 죽게 되었던 상하였던 머리가 나았다 그랬어. 이것은, 이 단어는 무엇을 또한 그리고 의미하는, 내포하는 단어입니까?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난 그 부활을 의미하는 단어인 것이. 그러니까 이 짐승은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경이롭게 여기도록 하는 이 짐승의 이 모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을 그대로 흉내내고 있는 그 모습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것이 정말 실상인가? 실제 그렇게 된 것인가? 여러분, 창세기 3장 15절 볼까요? 읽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그랬어요. 여자의 후손, 여자가 낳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보혈의 능력으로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고 또 그 머리를 깨뜨렸습니다. 그리고 사탄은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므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머리를 상하게 하시고 최종적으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사탄은 완전히 멸망하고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심판의 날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심판에 참여하게 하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승리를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가 누리고 우리 발 밑에 그 사탄의 머리를 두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로마서 16장 20절 말씀 읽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왜 우리가 은혜가 필요합니까? 왜 우리가 성령을 구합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보혈의 능력으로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신 것 같이 이제는 성령으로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우리 안에 머물러서 이제 성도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예수님이 이 능력 주신다 그랬어요. 모든 원수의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신 그 십자가의 능력을, 성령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셔서 성도들은 이제 기도의 능력과 복음의 능력, 십자가의 능력으로 사탄을 발로 짓밟고 전갈을 밟고 승리할 수 있는 능력을 교회가 이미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가 필요하고 이 복음을 우리 마음에 채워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심판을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가 그 놀라운 승리의 심판에 우리가 동참하여서 주님과 함께 영광의 승리를 누리고 주님의 보좌에 우리가 함께 들어갈 수 있도록, 함께 앉을 수 있도록 그 영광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이에요. 그러니 그 머리가 상하였다가 죽게 된 것 같았다가 나았다는 것은 여러분 실상인가요, 아닌가요? 그것은 거짓이에요. 그것으로 호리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꾀는 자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것은 사실이 아닌데 그렇게 가장하는 그런 위선과 거짓의 모습으로 가장하는 그것을 보고 그 짐승을 경배하고 그 짐승을 놀랍게 여겼다는 것이. 사람들은 그 실상을 볼 수 있는 눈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귀 있는 자들이 이 말씀을 들을 수 있고, 우리가 어제 살폈지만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서 성령으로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없으면 이것을 깨달을 수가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세상 권세를 보세요. 세상의 그 큰 권세와 부와 명예를 가진 사람들을 보면은 얼마나 자기 자신을 초라하게 느낍니까? 그리고 그 힘과 영광과 권세가 영원한 생명처럼 느껴져요. 그렇게 그것을 경이롭게 놀랍게 여긴다는 것이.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은 그것이 실상이 아니고 그것이 부활의 능력이 아니며 그것은 헛되고 헛되고 그것은 가장한 거짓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예배와 경배와 찬양은 누구에게로 돌립니까? 영원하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만 돌릴 수 있는 것이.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가? 오늘 보면 마지막 4절을 보시죠. 읽겠습니다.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세상 사람들의 고백이에요. 용에게 경배하며 그 용의 그 권세와 그 경이로운 모습들을 보면서 짐승에게 경배하며 자신의 모든 예배와 찬양과 마음을 짐승 앞에 다 내어놓고 여러분, 용은 자신도 압니다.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그래서 이제는 분노하여서 최후의 일격을 지금 준비하는 것이. 그런데 그 일격은 속이는 것입니다. 가장하는 것이. 있지 않은 것을 있는 것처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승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리고 그리스도의 복음의 영광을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그리고 마치 자신이 죽었다가 살아난 그런 영광스러운 영원한 생명을 가진 것처럼 가장하는데 땅에 있는 백성들에 한해서 그것이 성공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용에게 경배를 드리고 짐승에게 경배하는 것이에요. 용은 이미 머리가 깨뜨려졌고 그리고 최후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예요. 이미 죽은 존재라 할 수 있습니다. 짐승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죽은 존재에게 예배를 드리고 경배하고 그 세상 권력을 바라보고 돈을 쫓고 세상 즐거움을 쫓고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은 살았다는 이름은 있으나 실상은 죽은 자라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살아있는 자들은, 성령 받은 자들은 무엇이 그들의 생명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과연 누구에게 예배를 드리고 누구를 찬양하며 누구에게 경배를 드리는가? 그것이 우리가 살아있는 자인가 죽은 자인가를 판가름해주는 중요한 삶의 목적이요 본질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다 예배를 드리는 것이에요. 사람들에게는 다 그 마음에 경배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믿음이 있어요. 그런데 그 믿음과 경배와 찬양이 누구에게로 가는가? 죽은 자들은 용을 경배하고 짐승을 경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성령으로 인쳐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마음에 머물러 계신 주님과 연합된 한몸된 교회와 성도들은 오직 지극히 높으신 여호와 하나님만 예배하고 그의 아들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만 경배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출애굽기 15장 11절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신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이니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까? 아멘. 그랬어요. 땅의 사람들은 짐승과 같은 자 누구며 누가 이 짐승과 더불어 싸울 수 있으리요? 그 찬송을 불렀지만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그 홍해의 물로 쫓아오는 애굽 백성들을 수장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나라와 통치와 구원을 목도하게 된 백성들이 이 찬양을 부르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신 중에 하나님 같은 분이 누구십니까? 누가 주님과 더불어 싸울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구원과 위엄과 영광을 목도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찬양을 부를 때 세상을 이기며 모든 짐승의 권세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절하지 아니하는 그 믿음으로 교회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 예배하는 심령 가운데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가장 큰 비결은 이 예배 안에 있는 것이에요. 이 예배 가운데 신앙생활 잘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늘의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의 권세를 우리에게 충만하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누가 더불어 하나님과 싸울 수 있겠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너희를 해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주님께서 보호하시는 그 은혜의 교회, 거룩한 성도가 되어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위엄과 영광과 권능과 찬송으로 주님을 예배하며 오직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죽으시고 부활하신 유일하신 우리의 주권자 되시고 우리 왕이 되시는 주님께 경배함으로 이 험난한 세월들, 이 환난의 때를 능히 이기시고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이 은혜의 말씀, 승리의 말씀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짐승에게 절하지 않도록 믿음으로 붙잡아 주시고 세상 권세를 쫓아가지 아니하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볼 수 있도록 눈을 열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싸움에서 우리가 지지 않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부어 주시었고 우리에게 주신 뱀과 전갈을 밟으며 모든 원수의 능력을 제어할 권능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복음을 온전하게 붙잡게 해 주셔서 어디를 가서든지 무엇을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귀한 성도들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이 거룩한 은혜의 장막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한 경배를 드릴 때 모든 성도들 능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승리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세상의 어떤 환난과 풍파와 가난과 질병과 여러 가지 역경과 시련과 시험 앞에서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모든 능력과 부와 지혜와 권세, 영광과 권능과 찬송을 받으시기 합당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인하여서 모든 순간 예배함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영원토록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귀한 성도들을 주님이 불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에 담고 한 주간 우리가 귀한 은혜 가운데 살아왔는데 앞으로도 더 주님 앞에 예배하고 이 신앙 잘 간직하며 주님을 섬길 수 있는 복된 인생 되도록 모든 성도들 힘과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우리를 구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